보톡스는 오래간다. 하나, 둘, 셋.
사람들이 보톡스를 맞게 되면 뭐 육 개월, 길게 육 개월, 삼 개월 정도 말씀하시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거보다 훨씬 더 오래 가는 것 같아요. 보톡스 한번 맞고 뭐 육 개월 정도 있다 한번 더 맞게 되면 이게 누적 효과가 있으니까 더 많이 줄 거고, 또 새로 생긴 신경세포는 아무래도 원래 거보다 약하거든요. 그쵸? 예, 이길찬 원장님이 예전에 대한재활의학과 의사회에서 보톡스 강의하신 분이에요, 이분이.
예. 예, 예, 예. 아, 그거 한번 들어볼까요?
아, 그, 그거 엄청 연구 많이 했어요. 그거 하느라고. 일단 기본적으로 상식적으로 알고 계시는 건 이제 수개월 후에 이제 근육이 다시 자라는 건 맞는데 다 전체 백 퍼센트까지 돌아오지는 않았고 그 정도면 충분히 오래 간다고, 그건 일 회분만으로도 오래 간다고 생각할 수 있고, 또 말씀하신 것처럼 뭐 두세 번 이렇게 반복해서 맞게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 할수록 점점 이 근육 올라오는 속도도 늦어지고 근육이 회복되는 정도도 좀 줄어들기 때문에 이거는 충분히 오래 간다고 말할 수 있는데, 뭐 해보신 것처럼 해보셨으니까 아시겠지만 뭐 개인차가 워낙 심해서.